예루살렘아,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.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? 예루살렘 성 안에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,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, 하나님께로부터 진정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졌어요. 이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는 성소가 있었는데 한 곳에 이렇게 정착되어 있는 게 아니고 수시로 옮겨 다녔어요. 그러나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천막과 같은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 쌓을 까닭도 없고요. 이젠 예루살렘 성 안에 웅장한 성전이 건축되어져 있으니까 이곳저곳 옮겨 다닐 필요도 없고요. 그 아름다운 성전에 올라가자 하였을 때에 기뻐하였다. 우리의 발이 네 성문 안에 굳게 섰도다. 이젠 다른 곳에 갈 필요가 없어요. 성소에서 제단을 쌓을 때에는 이곳저곳 옮겨 다닐 수밖에 없었는데 이젠 예루살렘 성 안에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져 있으니까 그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면 돼요. 그래서 우리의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다. 이 말은 성전 안에서 마음껏 찬양드리고 감사드리고 예배드리고 제단 쌓고 말씀 듣고 은혜 받고 축복 누리고 이것을 말한 거예요. 옮겨다닐 필요 없지요. 이 말씀은요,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. 어떤 의미냐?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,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아니고서는 우리의 구원이 성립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전 안에 거하듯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해서 구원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다. 진정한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되었다. 이 기쁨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이 말씀 주신 거예요. 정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찬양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뜻을 따라서 전해 보이기를 힘쓸 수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구원을 완성시켜 나갈 수 있어야 한다. 우리 예수님 중심에서 승리하는 신앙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한다. 항상 주님만 붙잡고 주님의 전을 더 가까이 해서 믿음 생활 더 뜨겁게, 더 강하게, 더 열렬하게 해나갈 수 있는, 그래서 큰 복을 누리고 승리하는 신앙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